안녕하세요. 저는 여성리더네트워크 이사 신승연입니다. 저는 아름다운 제주섬 작업실에서 칼럼니스트, 편집인, 작가로 집필 활동을 하고 있는 글 쓰는 사람입니다. 1인 기업 그린씨드를 운영하며 책을 출판하고 문화 콘텐츠를 기획하고 있습니다. 또한 자기의 글쓰기를 통해서 나다운 인생을 설계하는 창작자의 길로 안내하며 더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돕는 일들도 하고 있습니다. 네, 제가 관심 가지고 있는 컨텐츠는 잊혀지거나 사라진 옛 문화를 되살리는 작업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폐간된 순수 한글 잡지나 최초의 여성지를 수집하고 전시를 기획하기도 하며 40년 된 노포인 방앗간을 운영하면서 전통 식문화의 맥을 이어가고도 있습니다. 현재에도 여전히 가치 있는 옛 것들을 새로운 문화 컨텐츠로 매만지고 전하는 일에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여성 리더 네트워크의 필요성과 역할은 각 분야의 여성 리더들의 응집된 커다란 힘을 얻기 위함이라고 생각합니다. 혼자일 때는 할 수 없었던 일에서 제대로 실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, 그리고 더 가치 있고 의미 있게 원하는 바를 이뤄낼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. 든든한 여자 선배, 동료 후배들이 서로 무한한 응원과 지지를 보내기에 우리는 자신의 분야에서 더욱더 당당하고 자신 있게 또 두려움 없이 즐겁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. 여성 리더 여러분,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분야는 자가치유 글쓰기, 도서출판, 창작자 인생설계, 문화 콘텐츠 기획입니다. 여성리더네트워크 앱에서 우리 함께 성장해요.